다양한 주제에 대한 당근 패널들의 자유로운 수다 시간.
단맛, 짠맛, 쓴맛. 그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맛.
세상 어디에도 없는 당금의 맛.
당금의 맛.
네, 당금의 맛 오늘의 주제는 바로 국뽕 특집입니다. 한번 그럼 가수분들부터 저희가 이야기를 해볼까요? 요즘 가장 핫한 BTS.
아, 빼놓을 수가 없죠.
<laughs>
국뽕할 때. 저는 방탄소년단이 유럽 쪽에서도 인기를 얻을 수 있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케이팝 보이그룹을 가지고 비하하는 용어로 게이 같다, 그러니까 너무 여,
아,
그렇죠.
여성스럽다. 물론 지금은 그런 여성스럽다는 표현 자체도 어, 많이 사라지고 있는 추세긴 하지만, 근데 일단 서양인들의 그런 취향과 그런 니즈를 충족한 게 방탄소년단의 음악성과 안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남자가 봐도 되게 멋있고 그 다음에 서양 여자들이 그 좋아하는 야성미
네.
아,
넘치는 <laughs> 그런 모습을 충분히 충족시켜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상남자 이런 노래도 있으니까요.
<laughs> 제목부터가 상남자죠.
그러니까
<laughs> 항상 아시아 쪽 노래는 서양에서 마이너권이었잖아요. 물론 그 케이팝 아이돌 분들도 그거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계시지만 싸이가 낸 강남스타일이라는 코송이 또 케이팝에 대해서 한 번 더 어? 하고 돌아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맞아요.
음.
국뽕하면 진짜 이, 이 분야를 빼놓을 수 없죠.
그쵸?
아,
스포츠 선수들, 우리 흥 손흥민 선수 얘기부터 해볼까요?
아. <laughs> 우리은 손흥민 선수가 가장 최근에 네 골을 터뜨렸죠.
어, 그니까요.
네.
한 경기에. 막 오님님도 그때 그만 넣어 형 이러면서 <laughs> 스토리에 올리시고.
제가 계속 보다가 원래 제가 그런 걸 스토리를 잘 안 올리는데
아,
음.
해트트릭을 한 거예요. 이게 리그에서 해트트릭은 처음으로 한 건데 그래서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바로 사진을 찍어서 딱 <laughs> 올리자마자 한 골을 더 넣은 거야.
그니까요. 그쵸. 맞아.
<laughs> 그래서 형 제발 그만 넣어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올렸었는데
거기에 그날도 또 엄청난 짤을 생성을 했잖아요.
뭐, 뭐 있었죠? 되게 재밌는 거 많았는데.
그때 그 메-, 제가 기억나는 거는 메시가 축구화가 엄청 많고 계단에 앉아서 축구화 한 켤레를 들고 있어요.
아,
근데 글이 뭐냐면 <laughs> 흥민아 이러면 이제 축구 알려주는 거 맞지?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아 그게 흥민아 이거 다 빨아왔어 약간
아,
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이제 축구 알려줄 거지? 약간 이런 거였어요.
맞아. 그런 것도 있고. 그날 막 그때 또 드립에 나왔던 게 주모 과로사라고. <laughs>
아,
음.
왜냐면 손흥민 말고도 그 전주에 코리안 리거들이 각 팀에서 막 골 넣고 도움하고 막 이랬으니까.
다 잘했죠.
아카데미 시상식도 생중계로 봤었거든요.
우와.
어.
근데 이제 한국 해설하시는 분, 통역하시는 분이 이제 내레이션처럼 깔아주세요.
맞아요.
근데 거기에 평론가 분이 해설을 하시는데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큰 상을 너무 많이 타니까 소리를 계속 지르시는 거예요. <laughs> 중계 중에.
아,
아,
그래서
아, 네.
아, 그거 기억나는 것 같아.
<laughs> 유튜브에 보면은 네, 탄성 모음이라고 또 있어요.
아 진짜 찾아봐야겠다.
<laughs>